내나 온라인으로 예배 같이 드리시는 거죠. 그렇게 새벽 특별 그 기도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저녁 7시 반, 금요일 저녁 7시 반은 우리 성금요일 예배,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날이 금요일 정확하게 오후 3시 아닙니까? 오후 3시, 제9시에 숨을 거두시더라. 9시가 오후 3시니까. 그래서 금요일 날 7시 30분에 온라인으로 또 우리 그 성금요일 예배를 드리고요. 그날 성찬 예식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찬 예식을 작년 우리 그 성금요일 예배 때 했던 것처럼 그때 하고 이번에 하게 되는 거죠. 이번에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교회들은 보니까 뭐 어디 이렇게 준비된 포도 주스와 또 예수님 몸을 상징하는 떡, 조그만한 이 납작한 그 떡을 상징하는 그걸 사용하는 교회들도 있던데, 저도 한번 봤더니요, 그것보다는 우리가 준비하는 게 더 훨씬 나을 것 같다 싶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여러 번 해보셨으니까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날 정성껏 여러분들이 포도 주스를 준비하시면 되죠. 웰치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떡도 괜찮고 빵도 괜찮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딱 몇 분이 같이 예배 드리시는지 숫자에 맞게끔 준비해 놓으셨다가 예배 중에 우리가 성찬식, 예수님의 그 돌아가심의 그 대속의 은혜를 우리가 아주 진하게 느껴볼 수 있는 성찬식이 그거거든요. 예수님 나를 향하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 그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대속의 은혜를 정말 깊이 느껴보고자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날 우리 뭐 예배 이렇게 같이 준비하고 드리는 분들은 또 여기서 준비해서 우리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금요일 하루를 여러분 하실 수 있으면은 같이 다 금식하시면서 또 예수님의 그 고난에 우리가 동참하는 그런 모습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주일이 이제 부활 주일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부활 감사 예물 봉투를 다 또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 구약 성경방 우리가 이제 곧 시작하죠. 여성들 한동안은 줌으로 하다가 그 다음 교회에서 상황이 되면 모이기 시작할 터인데, 그래서 그 신청서 여러분들 이렇게 다 보셨죠? 신청서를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줌 나는 할 줄 모르는데 그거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청하시면은 아마 우리 전도사님들이 다 자세히 가르쳐 드리고 할 겁니다. 제 생각에는 한 몇 번 모이다 보면은 그 다음에 교회에서 모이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4월 한 둘째 주나 셋째 주부터 시작할 건데 5월 들어서는 아마 5월 언제부터는 교회에서 모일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어디서 봤습니다. 백신을 다 맞고 한 몇 주 지난 다음에 서로 이렇게 굳이 같이 집에서 거하는 가족이 아닌 경우에도 이제는 안전하게 뭐 마스크 벗고 식사도 같이 하고 뭐 대화도 나누고 전혀 문제 없다 그렇게 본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올해 세금 보고를 위해서 헌금 내역서 필요하신 분들 또 뭐 전도사님들께 교역자들께 말씀해 주시면은 그거 여러분들께 만들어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번 주에 이제 보내드리는 주보에 넣어서 보내려 그러는데 여러분 신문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평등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어로는 Equality Act 그래가지고 평등법. 이게 뭐 쉽게 말하자면은 우리 오바마 대통령 시절에 있던 우리가 염려하던 많은 내용들이 있었죠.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게 다시 이제 우리 앞으로 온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하원에서 아마 통과가 됐고 상원에서 통과되고 대통령 사인하면 이게 법이 돼요. 그러면은 뭐 여러 가지 뭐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그때 뭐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뭐 남녀 화장실 같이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샤워도 같이 하고 뭐 그런 내용들이 이제 다 일종의 허용되는 이 평등법. 요거를 우리가 참 통과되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도 하고 또 사인하고 하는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요게 이 남가주에 있는 우리 한인 교회 그 단체들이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는 그 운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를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번 주보 보낼 때 여러분 자세히 읽어보시고 뒤에는 영어로 돼 있는데 영어에 이 프랭클린 그레이엄, 옛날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아들 되시는 이 프랭클린 그레이엄 목사님의 편지입니다. 이거는 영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법이 왜 문제가 있는지, 왜 이게 비성경적이고 우리가 철저히 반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아이들이 또 읽을 수 있는 영어로 된 이 그레이엄 목사님의 편지도 있기 때문에 요걸 양쪽 다 복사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아이들도 좀 읽으라 그러고 여러분들은 한국말 읽으시고, 그래서 아유 뭐 어떻게 되겠지, 뭐 난 모르겠다, 누가 알아서 하겠지 그러시지 마시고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또 할 수 있는 그 역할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고는 그 정도 드리고요. 그리고 이번 주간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 세 분의 선교사님, 헤더전 선교사님 중국 사역하시다가 그 남편하고 결혼 벌써 하신 지 한 2, 3년 되셨죠. 지금은 독일에 가서 남편이 그 독일 출신 그 교포죠, 교포. 그러니까 독일말 완벽하게 하는 그 남편, 그 다니엘서 목사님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은 독일에 가서 뭐 난민 사역, 거기서 또 중국인들 사역, 또 뭐 독일 교회, 그 유럽의 교회들이 뭐 다 완전히 바닥 아닙니까? 그런 일도 관여하고 해서 섬기고 계십니다. 헤더전 선교사님 네 분, 또 신알렉스 우리 선교사님, 목사님 되셨어요. 언제고 상황이 되면 한번 오실 건데 멕시코에서 신알렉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간다의 김무열 선교사님 네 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3월 마지막 주일, 또 오늘 종려주일을 맞았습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향해서 가시던 그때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이제 이번 주간 고난주간 성금요일 예배 부활주일 우리가 맞으면서 우리가 지금 참 예수님의 은혜 덕분에 어떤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또 깊이 감사하고 묵상하고 또 나누고 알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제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또 새롭게 영적으로 잘 무장되고 모든 코로나 상황들이 다 좋아져 가고 있는 참 감사한 일들인데, 이런 가운데서 우리 역할들 다시금 우리가 잘 추스리고 해서 정말 주님을 위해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온전히 쓰임받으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예배 중에 저희들이 은혜 받고 또 성령 충만해진 모습으로 세상을 향해서 역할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또 주님의 참 빛이, 주님의 영광이 우리들을 통해서 온전히 드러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장, 통일찬송 48장이 되겠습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